아기놀이에요. 도토리를 접어볼게요. 양면 색종이를 준비해서 반으로 접었다 펼쳐서 보조선을 만들어 주세요. 또 반대쪽도 반으로 접었다 펼쳐서 보조선을 만들어 주세요. 이 보조선에 맞춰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 접어주세요. 한 번 더 보조선에 맞춰서 반으로 내려 접어주세요. 이제 이 보조선에 맞춰서 보조선 따라서 내려 접어주고 뒤로 돌려주세요. 어, 반보다 조금 더 많이 안쪽으로 접어줄 건데요. 이 보조선과 여기 꼭지점이 만나게 안으로 접어주세요. 너무 어려운 친구는 그냥 반만 접어주셔도 돼요. 또 반대쪽도 이 보조선과 이 꼭지 부분이 만날 정도로 접어주세요. 자, 이제 뒤로 돌려서 도토리 모자 부분을 부드럽게 만들어 줄 거예요. 위에 부분을 조금만 뒤로 접고 반대쪽도 위에 부분을 조금만 뒤로 접어주세요. 그러면 귀여운 도토리 완성! 우, 멋진 도토리 만들어 보세요. 안녕.